안녕하세요. 보아스 노원입니다. 이 전편 영상에서 그 수형이 조금 흐트러졌는데요. 그 수형에 제가 원했던 수형이 요 나무 같이 요렇게 요런 수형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나무 조금 수형이 업데이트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이 나무 역시 희생지가 많아서 구분하시기가 조금 불편하실 겁니다. 자, 어제 제가 그 말씀드렸죠. 여기에서 보면은 회오리가 이렇게 적용되고 회오리로 이렇게 적용돼서 올라가죠. 올라가서 알을 만들고 이렇게 똑 떨어지죠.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옆으로 이리 갔잖아요. 맞죠? 옆에서 이리 가서 한 개가 이렇게 흘러 내려갔습니다. 이것처럼 이렇게 알을 못 만들고, 근데 요거는 알을 딱 만들죠. 그리고 저기에서 밑으로 보면 또 회오리를 하나 석 만들고 이렇게 올라가는데, 그 나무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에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흘러서 좀 이 공간이 여기와 여기 이 공간이 넓어진 거죠. 그래서 이 나무를 지금 오늘 보여드리면서 그 나무의 정확한 수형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군데군데 이렇게 전편처럼 수형이 흐트러지지 말라고 끈 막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를 묶어 놨습니다. 요렇게만 묶어 놓으면은 뭐 어떻게 뭐 저 끈곡을 어떻게 지가 뭐 아무리 희생지가 강력해도 아마 저 수형을 유지해 갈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한번요. 이렇게 S 회오리로 만들면서 올라갑니다. 그리고 R을 만들면서 뚝 떨어졌죠. 여기에서 다시 보면은 회오리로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올라가는 거죠. 자, 여기 주선입니다. 근데 이 주선이 보면요, 좀 많이 올라갔어요. 이제 올라가면서부터는 길이가 막 이렇게 폭풍으로 성장하기 때문에 그 길이 그걸 다 사용하면은 금방 그 뭐 몇 미터는 금방 차고 올라갑니다. 그리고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주선의 중간 부위 최고 그 머리를 그냥 썼기 때문에 빨리 올라갔습니다. 자, 한번 볼게요. 자, 여기에서 이렇게 알을 먹고 전편으로 옵니다. 앞으로 와서 여기에서 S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올라가는데 지금 요 올라가고 있죠.
자, 뒤편으로 한번 가볼게요. 지금 올라가고 있는 요 선입니다. 요 선, 요 선. 계속 최고 큰 중간에 있는 정화우스의 그 가지를 썼기 때문에 금방 막 이래 60cm가 막 그냥 올라가는 거죠. 여기서 보면 여기까지 60cm고 여기서 보면 또 60cm인데 60이 60이면 1m 20이잖아요. 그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m 20 공간인데 물론 요 높이로 따지면은 60밖에 안 될 겁니다. 그런데 원체 뭐 곡이 화려하다 보니까 이 곡이 1m 20이 이렇게 휘은 거죠. 그러니까 1m 20을 높이로 따지면은 60밖에 안 올라가는 거죠. 자, 여기 감상지 자리 여기, 예, 여기 감상지 하나요. 그리고 여기도 이제 여기에서부터 후지를 이쯤이나 이쯤에 받아내야 됩니다. 그러면 안 되면은, 이걸로 안 되면은 지금 이 하나를 더 붙여 놨는데 이 가지 차륜지로 여기를 맞춰서 뒤로 후지를 하나 받을 겁니다. 여기서 부정화가 터지지 않는다면요. 그리고 원래는 요 위에 희생지들을 키를 이거보다 좀 더 낮출 거고요. 그러면은 이제 위에 올라가는 요 선은 아마 이 나무의 간섭을 좀 덜 받지 싶습니다. 자, 일단은 뭐 뒤에 가도 잘 안 보일 텐데요. 그래도 한번 어쨌든 간에 한번 돌아가 볼게요. 자, 여기서 이제 가을이다 보니까 낙엽이 서서히 집니다. 나무가 그렇게 뭐 많이 굵지는 않습니다. 많이 굵지는 않지만 뭐 희생지가 뭐 대단한 거죠. 여기서 보면은 뭐 주름이 계속 가잖아요. 자, 요렇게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우리가 3D 입체로 봤을 적에 양쪽 그리고 좌우 앞뒤 좌우 이렇게 좀 흔들어 줘야만이 아마 입체감이 있어서 좀 더 다른 나무보다 좀 차별화 될 거라고 그 생각합니다. 물론 뭐 위로 올라갈수록 감상지를 받으면은 그 뭐 아무리 좀 화려한다 해도 그게 묻힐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우리가 표현해 줄 수 있는 앞뒤 좌우는 충분히 흔들면서 넘어가줘야 보다 좀 더 나은 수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자, 이 나무도 조금은 의도했던 것보다 조금은 저 부분이 앞으로 쏠린 것 있습니다. 그렇지만 뭐 원했던 수형대로 거진 가깝게 갔기 때문에 일단 요 나무를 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렸던 겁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전편 저 영상 업데이트 영상으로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마칠게요. 자, 남은 시간 저녁 시간일 텐데 편안하십시오. 네, 감사합니다.